좀 굉장히 촌스러운 잠옷으로 시작합니다. 근데 이 팬더를 우리 아기가 되게 잘 봐가지고 나름 만족하면서 입고 있습니다. 엄청 시원해요, 나름. 그럼 분유를 타볼까나. 새벽에 일어나서 수유를 했고 지금 또 수유를 해요. 제가 먹이고 있는 분유는 에이투입니다. 정말 성분 하나만 보고 이걸로 결정했어요. 음... 이쁜이 잘 잤어요? 이리 오세요. 밥 먹자. 아이고 배고파. 아유 배고파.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 우리 알곡이도 많이 컸죠? 아이고 맛있어? 응? 아이고 맛있어? 저희 알곡이가 여기 살짝 귀들이 조금씩 접혀 있어가지고 밥 먹을 때 조금씩 이렇게 만져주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그리고 제가 지금 혼합수유에 대해서도 지금 할 말 하안이거든요. 혼합수유 지금은 거의 이제 그만하고 지금 거의 단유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 단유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나눠야 되는데 제가 좀 여유 있을 때 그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등판 좀 보고 가실게요. <laughs> 트름을 방금 했는데 찍지를 못했어. 트름을 하면 되게 시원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그치? 이쁘니? 오이? 응? 안녕하세요, 이모 삼촌들 인사해. 알곡이에요, 인사해. 안녕. 어디를 그렇게 아. 보고, 어이구? 어이구? 어디를 그렇게 보고 있어요? 미소 웃어보세요. <laughs> 웃어보세요. 웃어보세요. 아이고. 요즘 뒤집기를 하려고 해서 그런지 몸을 엄청나게 가만히 있질 않아요. 저희 지금 안방을 좀 소개하자면 원래 여기에 아기 침대를 뒀었는데 애가 아기 침대에서는 도저히 자지를 않고 너무 좁아가지고 우선은 처분을 했습니다. 요게 제가 옛날에 썼던 임산부 body pillow 그건데 요새 막 백팔십 도 돌아갈 거예요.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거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볼까 하고 있고, 근데 아무래도 여기다가 아기 그 침대 말고 범퍼 침대 있잖아요. 그거를 아마 깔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저희 여기 침대 자체가 굉장히 높거든요. 높아가지고 많이 뒤집기도 하고 그럴 때 얘가 혹시나 낙상 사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안전하게 제가 잘 보면서 재우고 있기는 한데 바닥에다가 또 깔 것 같습니다. 이거 싹 치워야지 또 이거.
어? 잘 잤어요? 잘 잤어요? 어? 곧 있으면 더 까르르 손 좀 그만 빨어. 엄지 닳겠어요. 아유, <laughs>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응. 어, 맛있다.
누구야? 우리 이래 방금 모유수유 조금 하고 이제 분유를 먹을 겁니다. 저희의 이제 근황을 조금 얘기하자면 저희 알곡이는 오늘 구십삼 일이 됐고 삼 개월에 입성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곧 있으면 이제 백 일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조금 이제 살짝 고민이 좀 많았어요. 일단은 첫째로 육아를 좀 하느라 <laughs> 정신이 좀 없었고, 두 번째로는 조금 고민이 많이 있었어가지고 계속 지금도 그 고민은 계속 하고 있긴 하지만 일단은 제가 뭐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어쨌든 제가 남긴 기록, 기록들을 또 보면서 또 추억을 되새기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이런 거를 또 좋아해가지고 시작하게 된 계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아기를 낳게 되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고민이 이제 조금 더 많아진 거죠. 그러니까 과연 아이, 아이에게 입장에서는 도움이 될까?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이게 계속 하는 게 좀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좀 고민을 하곤 있었는데 지금 영상을 보다시피 일단 다시 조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 이유는 첫째, 일단 제가 좀 육아에 좀 지쳐 있어, 있다 보니까 지금 뭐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저만의 힐링? 어떤 저만의 취미가 좀 필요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소소한 일상 올리면서 이렇게 소통하고 뭐 이렇게 촬영하고 뭐 이런 걸 또 좋아를 하니까 또 이런 걸 통해서 저만의 좀 힐링이 돼, 되, 되고자 좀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사실 아, 아직은 좀 못 모를 때잖아요. <laughs> 아직은 좀 못 모를 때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하면서 조금 아이한테도 좀 추억을 많이 마-, 남겨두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안 먹어, 엄마가 말하고 있어서? 엄마가 말하고 있어서 안 먹어? 요즘 이렇게 알아듣는지 뭐 안 먹어요. 그리고 사실 제가 뭐 영상만 좀 촬영 안 할 뿐이지 요 이쁜 모습을 남기기 위해서 애기도 또 금방 크잖아요. 제가 또 뭐 사진 촬영, 뭐 동영상 촬영 뭐 맨날 하거든요. 사실 그거나 그거나 거기서 거길 것 같은 거예요. <laughs> 마음이 그래요. 그래도 좀 저는 이제 좀 뭐 영상물이나 스마트 기기를 모든 엄마들이 그렇겠지만 좀 지향하는 사람이라 이거는 계속해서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오늘 같은 시대에서 아이들에게 좀 영상물 매체나 이런 스마트 기기를 접하는 거를 좀 줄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 그런 책들도 좀 읽으면서 계속해서 고민을 좀 하는 것 같고, 카메라를 하나 구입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카메라 자체의 기능만 있는 좀 그런. 아무튼 조금 열심히 그래도, 음, 아이를 자라고 성장하는 모습을 좀 기록해 볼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밥을 지금 육십이나 남긴 게 말이 돼? <laughs> 너무 많이 남겼어.
이래. 아, 이래랑 같이 자야겠다. 피곤해.
어허, 우리 애기 목투비 왔어요. 이거 중고로 방금 남편이 나눔해왔답니다.
그래? 이거랑 턱받이 무료로 하나 주셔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그 목욕하러 갈까? 목욕하러 목욕하러 갈까 우리? 응? 목욕하러 갈까요? 이거 뭐예요? 오리죠, 오리. 깨깨 오리. 너, 너 진짜 카메라 잘 찾는다. 응? 카메라랑 저런 막 티비 같은 거 되게 잘 찾아. 응? 응? 아! 무튼 앉아봐. 커다란 사과가 쿵 하고 떨어졌대요. 쿵쿵쿵. 우와. 아이고.
슬리퍼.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laughs> 너. 이쁜이 축복해요.
응? 어머? 네, 낮 시간이 되면 잘 놀고 봐봐. 왜? 너 이렇게 자꾸 손 빨래? 이렇게 손을 빨아, 정말. 저 알고기에 졸려. 자. 음, 잘게요. 주무세요, 우리 애기. 일단 잠들었어요. 잠든 거 귀여우니까 좀 보여드리고. 너무 귀엽죠? 이렇게 안아야 자는 아이랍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새벽이나 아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있을 때는 그냥 수유하고 놔둬도 잘 자요. 근데 밤중에도 이렇게 막수를 하고 수면 의식을 한 다음에 아이를 바로 이렇게 눕혀서 재우려고 하면은 정말 자지러지게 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 번은 텀을 두면서 좀 교육을 하려고 놔뒀더니 더 이상 안 되겠, 안 되겠다시피 할 정도로 너무 많이 울고 바로 아, 그래서 안 하니까 막 숨을 막 <laughs> 할 정도로까지 우는 걸 보고 제가 약간 맘짓, 제 맴이 좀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렇게 안아줘서 재우니까 오 분도 안 돼서 잠을 들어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는 제가 이렇게 밤에는 안고 한 오 분, 십 분 내로 잠이 들면은 눕히고 약간 이렇게 수면을 하고 있습니다. 또 너무 아이가 우는 것도 정서적으로나 스트레스에도 안 좋잖아요. 그런 수면 교육이란 것도 아이의 성향에 따라 다 에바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또 지내왔던 앤데 갑자기 확 바꾼다고 하면은 그것도 좀 아이한테 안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어느 정도 아이가 혼자서 독립심을 키워주기 위해서 잠드는 시간이 필요한 것도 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아직 백 일도 안 돼가지고 그냥 아이한테 맞춰서 하고 있어요, 저는. 다들 수면 교육은 어떻게 하시나요? 궁금해요. 한 저 이 나이 때쯤 아이는 어떻게 재우시는지도 궁금하긴 합니다. 아무튼 저는 그렇게 재우고 있습니다.
아파. 아, 이게 뭐냐면 이거 그 인스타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에르고바디 제품인데요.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그 복직 이개근인가? 뭔가 그거 어쨌든 그거를 벌어져 있던 거기를 이제 여기를 이제 조여주고 허리 라인이랑 뱃살을 빼준다는 그런 약간 광고에 혹해서 샀는데 후기도 진짜 많긴 했어요. 근데 일단 좋아요. 제가 허리가 좀 안 좋아가지고 아기띠를 할 때 그냥 하는 것보다 이거를 해주고 하는 게 훨씬 더 잡아줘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고, 이게 그리고 되게 안쪽이 발열안감이라 엄청 더워요. 덥다기보다 땀이 많이 나요. 그래서 이거 풀으면 진짜 여기 땀이 정말. 그리고 배, 뱃살은 사실 여, 여기까지가 뱃살인데 여기를 잡아주다 보니까 이게 길지가 않아가지고 뱃살보다는 허리 라인은 확실히 좀 잡아준다 약간 이런 느낌? 짜잔! 제가 최근에 별바라기 마켓인가? 온 곳에서 턱받이랑 여기 수면 조끼를 샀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이제 이거는 꽃잎 모양인 턱, 턱받이고, 이거는 U자형으로 되어 있어서 어, 이쁘다 이거. 귀엽다. 집에서 진짜 편하게 입히고 쓸 수 있는, 약간 이유식 시작할 때쯤 진짜 유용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수면 조끼인데 한 요 정도 됩니다. 요즘 저희 애기가 이불을 덮이면은 그렇게 발을 올리고 차는 바람에 막 이불이 막 얼굴까지 올라와가지고 막 그때 낑낑거린 거 한번 보고 식겁해가지고 <laughs> 이불을 안 덮이려고 수면 조끼를 샀어요. 그냥 뭐 나시나 이런 거 입히고 이거 하나 입혀놓으려고. 이게 여름용이어가지고 얇아요.
히히. Good. 맛있는 부추전을 만들겠습니다. 이거 먹고 나갈 예정. 음, 완성. 아니야, 와서 먹어. 내가 트름 시킬게. 맛있게 밥 먹었어요? 응? 어째. 좀 앉아있을까?
부추전 오랜만이네.
맛이 어떠십니까?
음, 맛있지?
맛있다? 너무. 응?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음. 어? 누구야? 할머니가 이리 영상 보고 싶대. 응? <laughs> 엄마 보면 참 잘 웃어, 그치?
음,
이쁘니?
아빠 괜찮아요. 응?
이쁘니?
<laughs>
<laughs>
이것도 귀엽네.
이거 쓰고 갈까, 우리?
음, 귀여워.
이거 쓰고 갈까? 응?
귀여워요, 귀여워요.
이거 쓰고 갈까? 아이고, 예뻐. 응? 응.
음,
우고.
어이구, 음, 귀여워요.
오. 엄마 보면 이렇게 잘 웃어요.
농촌소녀 같아요, 농촌아기. 아, 따라.
이쁘니, 엄마 봐봐. 아이고. 저희는 간단하게 카페를 갔다가 자리가 없으면은 근처 공원에서 여유로이 <laughs> 시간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귀엽네, 여기 나오는 거. 히히.
아, 그냥 진짜 테이크아웃 그냥 그만 하고 와서 그냥 이렇게 공원으로 갈까?
갑시다.
공원 사람 되게 많네.
그래? 돗자리 펴서?
어,
어, 그래도 되고.
오케이. 가자.
갑시다. 갑시다. 날이 좋다. 와중에 우리 애기는 자고 있어요.
나중에 이런 데서 고기도 구워 먹고 물놀이도 할 거야. 아빠 와 좋은데 많이 알아놓게.
아이고,
알았죠?
깼어요.
음, 여기.
완전 좋다.
이거 맞아.
어, 오늘 진짜 날이 좋아가지고.
응.
응?
음.
엄마 숨 좀 씻고 닦고 안, 안아줄게요. 이게 다 이제 좀 치니까 벌레가 아니까 좋아.
어, 안 들어오는 거지. 그렇지. 빨리 바나나 요거트 블렌디다? 음. 나중에 여기 좀 쉬다가.
아이고 예뻐.
어이구, 예뻐, 어이구, 예뻐.
아이고 예뻐.
응?
응?
<laughs>
잘 자고 일어났어요? 응?
응? 네.
잘 자고 일어났어요? <laughs>
<laughs>
아이고 예뻐요. 누구야?
엄마 보고 자꾸 잘 웃어요.
누구야?
아이고.
<laughs> 누구야?
준비성이 많이 철저해졌네.
애기 키우면 어쩔 수가 없어.
응.
엄지를 너무 자주 빨아서 이거 가, 어머머 토했다. 어머머.
응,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요. 괜찮아요.
어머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행히 요거 갖고 와서 아, 옷에 묻었네?
여기, 여기 팔, 팔 여기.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응. <laughs> 괜찮아.
에? 이거 배, 오빠 이거 벗겨라.
별로 안 묻었어.
이거.
이거, 이것만 벗겨.
<laughs>
비밀에.
이뻐라. 이뻐라.
음.
이뻐라. 응?
네. 어? <laughs>
미뿐이요.
엄마 나와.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인상 쓰는 거 봐. 누구 닮은 인상 쓰는 거? 누구 닮은 엄마 닮았지? <laughs> 그지?
그
여기 어디야? 응? <laughs>
여기 어디지?
귀여워.
자연 속에 있네.
귀여워. 알 좋다. 여기가 이뻐요. 춥진 않겠지? 춥진 않겠죠?
맞아, 여기 꽉 잡고 있네, 여기. <laughs>
응? 귀여워.